자, 지금과 같은 것을 그 구하라고 했을 때 분모 최소 공배수 육, 구, 육, 구, 십이, 이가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되니까 삼으로 하면 삼, 이, 육, 삼, 삼, 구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육이고 여기도 육이네. 육, 육, 삼십육. 삼십육을 곱해야 되겠네요. 여기다가 삼십육 곱할 거고 여기다도 삼십육 곱할 거고 여기다도 삼십육 곱하면은 구, 사, 삼십육. 그래서 사 엑스가 됩니다. 여기 사 엑스. 육, 육, 삼십육, 육, 오, 삼십이죠. 그래서 삼십, 음, 여기 십팔이 되겠네요. 그치? 어, 그 삼 곱하기 십팔, 삼 곱하기 십팔이라고 쓰겠습니다. 그 얼마니? 십팔 곱하기 삼, 삼, 팔에 이십사, 삼, 일은 삼, 오십사가 되네. 그치? 여기가 오십사. 자, 그래서 얘가 넘어가면은 여기 사 엑스가 될 거고 오십사에서 마이너스 삼십, 그러면 이십사가 되겠죠? 이십사. 누가? 사 엑스가. 사, 육에 이십사. 그래서 x는 육이 되네요. 자, x는 육인데 그 x라는 값이 육이 a가 되는 거죠. a가 육이라고 쓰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a는 육인데 여기다 육 집어넣으라는 소리죠, 지금. 그래서 두 번째, 어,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육이 될 거고요. 마이너스 이. 그 다음에 팔분의 일이 있는데 최소 공배수 누가 됩니까? 여기서 얘랑 얘랑 팔 곱하면 되겠죠, 그렇죠? 그래서 모든 항에 얼마 곱한다? 팔을 곱한다. 여기 팔 곱할 거고 여기다도 팔 곱할 거고 여기다도 팔을 곱합니다. 그럼 이렇게 약분하면 여기 사가 되는데 가로채야 됩니다. 네 배 어, 삼 엑스 플러스 육, 팔이 십육, 여기 일이 되겠죠? 다시 삼, 사, 십이 엑스, 육, 사, 이십사, 어, 마이너스 십육은 일. 자, 얘에서 얘를 빼면은 팔입니까? 십이 엑스 플러스 팔, 그 다음에 일, 십이 엑스 넘어가면은 일 마이너스 팔, 마이너스 칠이네요. 십이 엑스가 마이너스 칠. 그래서 여기를 십이를 나누고 십이를 나눠주면 x는 마이너스 십이분의 칠 이렇게 되겠죠. 음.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분의 칠 뭐 이렇게 이렇게 사실.